안녕하세요. 장단편의 책 읽는 브이로그의 장단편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세계 끝의 버섯 두껍게 읽기 계속됩니다. 지난 시간에는 세계 끝의 버섯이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세계 끝의 버섯을 좀 어떤 책들과 함께 읽으려고 하는지 소개를 할게요. 먼저 책을 선정한 기준을 말씀드리면요. 일단은 저의 기준에서 이 세계 끝의 버섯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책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책이어야 했습니다. <laughs> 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책들로 정했고요. 과거에 읽었던 책도 있고 제가 사놓고 미처 읽지 않고 있던 책도 있습니다. 총 8권의 책을 제가 일단 골라 놓았는데 오늘 일단 4권 먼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왠지 오늘도 말이 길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일단 불안한 마음을 <laughs> 좀 안고 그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바로 겸손한 목격자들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몇 개월 전에 읽다가 한번 지금 보시면 한 반 정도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 <laughs> 예, 한 반 정도 읽었는데 그때 또 다른 책을 좀 읽느라 중간에 멈춰 있던 책이었어요. 재미가 없어서 안 읽었던 것은 아니고 뭔가 그때 읽을 책들이 많아서 좀 밀리면서 중단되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은 김연화, 성하나, 임소연, 장하원 4명의 과학기술학 연구자들이 자신들의 연구에 대해서 쓴 글들을 모은 책입니다. 저는 다른 분들의 이름은 잘 몰랐고요. 임소연 저자의 다른 책들을 재밌게 봤기 때문에 좀 샀던 책인데요. 임소연 저자는 민음사 탐구 시리즈 중 하나인 신비롭지 않은 여자들, 그리고 나는 어떻게 성형미인이 되었나 같은 연구자로서의 포지션에서 쓰신 책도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작업과 엄마라는 정체성 속에 놓인 여성들의 이야기를 여러 여성 작가들이 함께 쓴 돌봄과 작업에도 참여하셨고, 최근에 신유물론 페미니즘이라는 책도 여의연에서 좀 출간이 되었더라고요. 여기에도 다른 저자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셨습니다. 저는 앞에 말씀드린 두 권 나는 어떻게 성형미인이 되었나와 신비롭지 않은 여자들을 읽었고요. 임소연 저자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가 좀 사회적으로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미 유명하시지만 <laughs> 그런 바람을 좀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책 겸손한 목격자들의 경우 임소연 선생님 글이 좀 마지막에 있어요. 순서상. 근데 이제 거기 마지막까지 가기 전에 이제 중간에 중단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읽지 않았는데 멈춰 있었죠, 한동안. 근데 이제 이 책, 세계 끝의 버섯을 읽으면서 이 책이 생각이 났고, 그래서 좀 다시 꺼내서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 이 책은 과학기술학 연구자들이 쓴 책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먼저 과학기술학이 무엇인지 조금 책에 들어가며 부분을 좀 인용해 볼게요. 과학기술학은 과학기술에 대한 학문이다. 과학기술을 과학기술의 방법론이 아니라 인문사회학의 방법론으로 연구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다. 그래서 과학기술학은 과학철학, 기술철학, 과학사, 기술사, 과학인류학, 과학사회학, 기술사회학, 과학기술정책 등으로 불리는 분야들을 포괄하는 용어로 쓰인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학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과학기술의 본성과 실행에 대한 연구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과학기술의 사회적 영향 및 규제와 관련된 연구라고 합니다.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제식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이야기를 지난 영상과 좀 연결을 시켜보자면 인문사회학적 연구 방법과 과학에 대한 지식이 교차하는 것이 좀 특징이 아닐까 싶어요. 과학기술 자체가 과학기술이 사회 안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이라거나 현실에서 과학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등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일단은 좀 거칠게 이해를 해봤습니다. 그렇기에 사회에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나 다른 지식들과의 관계가 좀 중요한 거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과학기술학 연구로 좀 많이 언급되는 게 브뤼노 라투르와 스티브 울거의 연구인 실험실 생활인데요. 과학 연구를 하는 실험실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연구한 것이라고 해요. 저는 이 책을 읽지는 못했지만 몇 년 전에 실험실의 진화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런 연구의 방법에 대해서 처음 알았고 브뤼노 라투르의 이름도 그때 처음 알게 되었어요. 어쨌든 이런 연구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이 저자분들 스스로 자신들을 좀 2세대 연구자라고 이야기하고 계시거든요. 한 40년에서 50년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역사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이 실험실 연구는 인류학 연구에서 쓰이는 그런 민족지, 현장 연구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연구 주제죠.
직접 실험실에 가서 뭘 봐야지 이들이 어떻게 연구하는구나. 아, 이것이 사회적으로 예를 들어 쓰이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구나. 이런 걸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세계 끝의 버섯은 이제 인류학에서 시작을 해서 생물학이나 사회학 등과 연관이 된다면, 겸손한 목격자들은 과학이라는 학문에서 시작해서 인류학적 방법론과 연결되기 때문에 좀 재밌다. 이 두 학문이 연결되는 이 부분들이 좀 재밌다. 그래서 좀 참고해서 함께 봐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겸손한 목격자들의 겸손한 목격자라는 말 자체가 도나 해러웨이의 개념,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은 건 아니었고 아주 오래전에, 한 10년도 전에 <laughs> 한 장의 잎사귀처럼이라는 책, 이건 대담집이거든요. 그걸 읽으면서 이런 해러웨이의 생각을 좀 처음 접했고, 그 당시에 좀 굉장한 감명을 받고 십수년 동안 해러웨이를 좀 끊은 건 아닌데 읽지 않았었어요. 예, 어쨌든 계속 읽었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끊었다가 <laughs> 불가피하게 끊었다가 이제는 좀 해러웨이를 좀 읽어야 하는 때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제 요즘 읽기 시작하고 있고요. 예, 물론 속도는 좀 느려요. 예, 저한테 어렵습니다. 예, 해러웨이 어렵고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겸손한 목격자라는 말 자체가 해러웨이 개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튼 이 책에서도 제목에서뿐만 아니라 해러웨이의 상황적 지식이라는 개념도 또 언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것은 겸손한 목격자라는 말과도 좀 연결되는데요. 완전한 지식은 없다는 거죠. 말하자면 맥락적인 지식이라거나 그 상황에서 통용되는 지식이 있다라고 좀 지식을 상대화하는, 사실 해러웨이가 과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겸손한 태도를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책 겸손한 목격자들의 서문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이 겸손함은 해러웨이식 겸손함이라고 하고요. 이 겸손함이 뭐냐 그러면 현장과 연결되기를 바라는 그런 겸손함이다 라고 이 저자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사실 과학적 분석은 객관성이란 탈을 쓰고 뭔가 연구자는 그 연구 대상과는 상관없는 아예 개입하지 않는 독립적인 존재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현장보다 이론이 더 우세하다, 이론이 더 높은 수준의 어떤 논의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분들은 좀 그것과 좀 반대 방향으로 가고 계신 것 같고, 현장의 중요성을 좀 이야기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의 각각의 연구도 재미있는데요. 겨울 철새, 여기 새가 있죠. <laughs> 귀엽네요. 네. 겨울 철새 도래지에서 철새를 전수조사하는 그런 과정을 따라서 좀 관찰하기도 하고, 경락이라는 거에 해부학적 실체에 대해서 밝히는 그런 연구를 하기도 하고, 이거 재밌더라고요. 경락이라는 게 좀 동양적인 뭔가 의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뭔가 기나 이런 것과 관련된 것 같고 그랬는데, 이걸 어떻게 과학적으로 규명하려고 하는지 뭐 이런 과정을 좀 연구하시는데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네, 거기까지 제가 <laughs> 읽었고요. 그리고 제가 읽지 않은 나머지는 자폐증을 가진 아이의 엄마에게 의학적 지식이 어떻게 수행되는지 이런 연구를 또 하셨다고 하고, 그리고 마지막 임소연님은 강남 성형외과에서 일하신 경험이 있어요. 실제로 성형수술을 받으시기도 하고 뭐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 쓰신 책이 바로 나는 어떻게 성형미인이 되었나 그 책인데요. 이 겸손한 목격자들에서는 과학기술학자로서 좀 성형외과라는 현장에 대해서 접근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모두 흥미로운 주제죠. 이 책도 세계 끝의 버섯과 비슷하게 지식이 만들어지는 방법에 있어서 좀 새로운 과정을 보여주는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책을 세계 끝의 버섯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뒤에 올 책들도 페미니스트들의 시각을 반영하기 때문에 지식에 대한 생각이나 그리고 자연에 대한 생각이 좀 서로 겹치는 부분들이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겹치는 부분들이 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책도 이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책을 한꺼번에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앞에서도 언급했던 도나 해러웨이의 책 두 권입니다. 한 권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읽고 있다고 말씀드린 영장류, 사이보그 그리고 여자 이 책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해러웨이 선언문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도나 해러웨이를 비롯해서 애나칭이 영향을 주고받은 페미니즘 과학학을 연구하는 공동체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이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다중에 관한 스토리텔링이라는 자연과학과 문화연구를 가로지르는 방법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해러웨이 역시 영장류에 대한 연구 그리고 개와의 관계를 통해 세계를 다시 사유하는 반려종 선언 같은 글들을 통해서 비인간 존재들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사유했고요. 그래서 사이보그 선언 같은 글들을 통해서 페미니즘과 생물학을 비롯해 많은 분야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저는 애나칭과 좀 연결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더 이상 인간만의 세상으로는 불가능하고 이미 우리는 다른 존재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세계를 좀 다시 쓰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해러웨이가 이미 해왔구나. 그런 저는 좀 이걸 늦게 읽고 있기 때문에 그런 늦은 깨달음을 좀 요즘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러웨이의 진화에 대한 생각도 뭔가 우세한 개체가 살아남는다. 경쟁에 의해서 열등한 유전자는 탈락되고 이런 생각보다는 좀 서로 영향을 주고 오염되고 교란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생물은 진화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또 린 마굴리스라는 생물학자와도 좀 연관돼요. 근데 이제 요건 또 다음 주에 <laughs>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 두 책 중에 해러웨이 선언문을 먼저 읽으려고 했는데 이게 그 당시 너무 어렵더라고요. 작년 말에 읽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 두 책 중에 일단은 여기를 <laughs> 일단은 영장류 사이보그 그리고 여자를 먼저 읽자. 이게 그래도 조금 쉬운 것 같아. 그래서 이걸 먼저 읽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것도 쉽진 않은데 <laughs> 이 책도 영장류학이나 과학학, 생물학 이런 책들을 좀 다루고 있는데 제가 지금 1장 후반부를 읽고 있어요. 딱 여기는 1장 후반부를 이 정도 읽었는데 여기까지의 <laughs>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 과학 안에서 영장류가 어떻게 존재했는지를 추적하는 그런 내용을 좀 담고 있기도 하고 영장류와 자연을 둘러싼 해석과 정의에 대한 역사가 많이 언급돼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페미니스트 과학자들의 관점에 대해서 좀 비판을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을 수용하기도 하고 페미니스트 생물학자로서 좀 기존의 생물학을 어떻게 재정의할 것인지 이런 해러웨이의 이론들, 생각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이런 이야기들이 저도 낯설고 좀 어렵긴 한데 이 책을 그래도 좀 꾸역꾸역 읽다 보니까 한 번만 읽은 건 아니고 사실 여기까지도 몇 번을 읽었어요. 네, 근데 이걸 읽다 보니까 얼마 전에 이걸 다시 잠깐 펼쳤거든요. 근데 예전보다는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이 문장을 읽는데 이게 이 문장을 넘길 수가 없었는데 <laughs> 그 뒤로 내려갈 수가 없었는데 그래도 조금 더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새 좀 익숙해졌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영장류, 사이보그 그리고 여자에서 좀 인상적이었던 대목들을 좀 읽어볼게요. 우리는 동물의 몸과 삶에 대해 현대 미국의 문제의식이 정교하게 투영된 모습을 발견한다. 우리는 동물이라는 거울을 닦아 그 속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찾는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런 언급은 사실 자연이 그저 자연이 아니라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연구의 대상이 되는 자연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자연에 대해 연구했던 것이, 영장류에 대해서 연구했던 것이 결국은 인간에 대해서 알아가려는 의도가 있기 때문이란 것을 또 밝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인간 중심적인 연구가 사실 마냥 좋은 측면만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조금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고, 그 비판을 통해서 이제 해러웨이의 이론을 또 만들고 있는 거죠. 페미니스트들은 과학을 재전유함으로써 우리 자신에게 무엇이 자연적인가를 발견하고 적응하려 한다. 라는 또 이 47페이지에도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좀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에게 자연적인 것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얘기할 거는 영장류 연구에서 페미니스트들의 인류학적 연구가 있었다는 언급이 이제 있기도 한데, 이 책을 처음 읽을 때만 하더라도 제가 인류학적 연구 방법이 과학 연구에서 쓰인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좀 새롭게 느껴졌고, 인류학적 연구 방법을 통해서 자연을 바라본다는 것이 이제 세계 끝의 버섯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읽어보니까, 아, 이런 태도가 좀 페미니스트들에게 일반적으로 깔려있는 태도구나, 이런 걸 좀 알게 됐는데, 이거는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들의 공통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소개하다 보니 이제 과학자들의 책이 많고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 여튼 이런 여성 과학자들의 인류학적 연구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과도 연결됩니다. 잠시 후에 그것도 소개해드리고요. 일단 다시 해러웨이의 책 두 권으로 다시 돌아와 보면요. 양쪽 책 모두에 사이보그 선언문은 둘 다 들어있고요. 영장류 사이보그 그리고 여자애는 페미니스트들의 서사에 대해서 비평하는 파트, 그리고 마르크스주의에서의 젠더나 포스트모던 몸의 생명정치 같은 파트들로 이루어져 있고, 해러웨이 선언에는 사이보그 선언, 반려종 선언, 그리고 반려자들의 대화라는 대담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담을 먼저 읽으면 좀 전체적인 맥락이 더 잘 이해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떤 좀 천천히 읽어보면서 이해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 아마 제가 계속 소개드린 책들 중에서 이 두 책을 아마 제일 오래 읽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어렵거든요. <laughs> 어려워요. 근데 이해하고 싶어요. 왜냐면 너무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거든요. 진짜 약간 저는 해러웨이 책을 읽으면서 약간 머리를 맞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도 <laughs> 받았습니다. 그건 또 이제 나중에 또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 그것도 그렇고 어렵지만 되게 재밌고 새롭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언어가 만약에 내 언어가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오래 씹어서 잘 읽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러웨이는 생물학뿐 아니라 비평이론이나 다른 학문에서도 또 중요한 저자이기 때문에 한번 잘 읽어보려고 합니다. 애나칭 그리고 해러웨이가 각각 인간이 아닌 존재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고 있을지 참 기대가 되고요. 읽어보면 또 제가 또 자세한 얘기를 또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마지막 책은 상대적으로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바로 사이 몽고메리의 유인원과의 산책입니다. 사이 몽고메리는 세계적인 동물 생태학자이자 탐험가이고요. 동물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많은 논픽션을 써오셨다고 합니다. 한국에 번역된 책은 아마존 분홍 돌고래를 만나다, 문어의 영혼, 좋은 생명체로 산다는 것은, 길들여진, 길들여지지 않은 등이 있고요. 저는 사실 이 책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이 책도 재출간된 거고 이 저자의 다른 책들도 많은 분들이 이미 좋아하시고 많이 알고 계시던 책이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최근에 재출간돼서 다시 이렇게 예쁜 표지로 나왔습니다. 네, 저는 또 그동안 몰랐지만 좋은 저자의 책을 알게 되어서 기쁘게 사이 몽고메리 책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책들이 또 많으셔서, 다른 책들이 또 많으셔서 아주 기대를 하면서 또 읽고 있고요. 이 책은 유인원을 연구했던 3명의 과학자 제인 구달, 다이앤 보시, 비루테 갈디카스 이 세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들이 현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연구하고 동물들과 교류했는지, 영장류와 인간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 다루고 있습니다. 실은 영장류, 사이보그 그리고 여자를 읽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유인원이 이렇게 힘들 일인가, 유인원 얘기가 <laughs> 너무 힘들어서 좀 마음을 좀 정화시키고 싶어서 이 영장류를 다루고 있지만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읽을 수 있는 책으로 이 책을 <laughs> 골랐습니다.
<laughs> 네, 아마 힘들 때마다 이 책을 이제 해러웨이를 읽다가 힘들다 그러면 이 책을 이제 펼쳐가지고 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영장류를 보는 방식이 제 생각에는 해러웨이랑은 좀 이 사이 몽고메리가 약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제인 구달의 연구 방법이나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책 중에 부분을 좀 읽어드릴 건데 이 책이 이런 인용을 통해서 이 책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는 좀 짐작 가능하실 것 같아요. 동물 옆에 나란히 누운 남성 연구자는 과연 몇 명이나 될까? 그리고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연구 대상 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통찰을 얻을 수 있을까? 그들은 수많은 현장 생물학자가 취하는 좀 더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라 인류학자들이 인정하는 방식으로, 즉 개별 동물에 대한 그들의 심오하고 사적인 지식을 이용해서 연구를 수행했다라고 추천의 말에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 몽고메리가 영장류에 대해서 또 새 여성과학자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할지 기대를 해보면서 읽으려고 합니다. 앞쪽을 조금 이제 이 정도 읽었는데요. 다른 세 권의 책보다 훨씬 가볍고 이해가 너무 잘 됩니다. 너무 막 휙휙 넘어가요. 너무 쉽게 막 페이지가 넘어가는데 한결 마음이 놓이고요. 예, 그래서 좀 이 책도 재미있고 가볍게 읽어볼 수 있지 않을까, 다른 책들을 읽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마지막 책까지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이야기를 하다 보니 너무 길어졌는데요. 이 네 권의 책 모두 자연을 바라보는 페미니스트 여성과학자들의 새로운 시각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의 학문, 그리고 독립된 연구자, 그리고 존재로서의 과학자라는 환상을 좀 어떻게 이 책들이 깨고 있는지 좀 살펴볼 수 있을 그런 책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식의 지식 비판은 세계 끝의 버섯의 좀 중요한 주제이기도 하고, 애나칭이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읽는데 좀 좋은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세계 끝의 버섯 두껍게 읽기를 위해서 함께 읽을 책들 소개를 드렸는데요. 사실 4권이 더 남았습니다. 제가 이제 대본 쓰면서 아, 8권을 다 소개하긴 틀렸구나 이런 슬픈 예감을 <laughs> 할 때 너무 좀 속상했는데, 그래도 굴하지 않고 또 4권 소개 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돌아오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